나쁜 놈들을 쏜다.
텔이 없어가 이거 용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
텔, 텔, 텔. 여기 스네이.
학살 중입니다.
가곤이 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kiting 잘하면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틀이 라이너였군.
포기해버리는 건 너무 쉽잖아. 충전 완료. 총알 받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성치성 타워가 맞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계속 당하는데? 비상 비상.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게 인생이지.
어디지? bottom 아닌 것 같은데?
아, 씨, 미드, 미드. 아, 앞더시 하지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카서스궁 뭐야? 아, 화들짝 썼는데?
왜 쓰는지 모르겠어. 미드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아, 터졌다, 씨.
적 더블 킬.
와, 진짜 못한다. 나 가는 중?
나 천천히 할게.
네.
공사요? 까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녹턴 미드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응, 이게 맞나?
제 오브젝트 타이밍 못 잡긴 해.
난 준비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둠 불꽃 횃불을 갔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용은 저건 어쩔 수 없다. 되나?
이게.
점점
뒤에 미포 붙었어. 뒤에 미포 붙어. 위로 빼야돼. 위로 빼야돼.
한결같지만
네. 와, 이제 못 잡았네.
제압되었습니다.
미폰 생각 못했다.
나쁜 놈들을 쏜다.
텔이 없어가 이거 용 안 될 것 같으니.
나만 믿어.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
텔, 텔, 텔. 여기 후세인.
학살 중입니다.
가곤이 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kiting 잘하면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개잘 빨았다 나.
개나이스.
아씨.
미드 1차 안 됐겠죠? 될라나?
Bottom 1차는 제가 밀고 라인만 밀고 가야겠다 난.
마무리.
다른 사람들도 얼마든지
야, 왜 캐틀 3코냐?
위에야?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오우씨. 바로 갈만한데?
뭐야.
아, 정글이 없구나.
하나 보내고.
눈먼 궁에 맞아서 잡아버렸네.
그럼 미드 밀게.
난 준비됐어.
정글 있었으면 먹는 건데.
이건 사탕이야. 다크 준비 완.
제압되었습니다.
와, 죽어 이게?
제 3코인 존나 쌤 말이 안 돼.
그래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캐틀 제압 들어갔네. 난 내 제압이. 근데 캐틀 무라마나 트리로 갔네? 나쁘지 않아. 고점은 낮아. 녹턴이 무섭다. 위에 있군.
녹턴 있죠.
그래도 잘 크고진 않았네 그렇게.
끌어도 된대.
오케이. 한 턴 피만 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좋네.
세다.
너 지원이 안 오냐?
요즘 코르키 그냥 존나 센 것 같아.
딜이 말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 나 사이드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까비.
어?
야, 이건 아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공포 묻었어, 씨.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웃기네. 돌아가!
와, 요네 존나 쌤.
어. 눈에 존나 못하는데 기본 딜이 나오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체급발로, 챔프발인데 저건 진짜.
진짜 내가 뭐.
<laughs> 얘 무빙 봐.
<laughs> 씨발.
<laughs> 와, 한 대 맞췄어, 한 대.
아, 뭐지? 근데 저 새끼 저거 맞추는 꼬라지를 못 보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턴 빼고.
오케이. 먹었으면 됐어.
응.
더블
나이스.
핑 존나 찍어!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 좀 있었구나. 이거 누가 봐도 여기 싸움 날 거지.
우리 뭉쳐있자, 우리 둘은.
네. 노플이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top. 이러면 라인만 붙여, 라인만 붙여.
노린이가 여기다. 무조건 여기다.
포탑을
이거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어딨어, 어딨어.
Top wave 들어가면 가.
녹턴 어딨어, 어딨어.
어차피 top도 들어가. 둘 중 하나 밀어. 엥? 선궁?
너 그 정도 아니야.
까비. 거리 유지, 거리 유지. Top 밀고 있어. Poking 좋고.
빠른 발에 빠른 손.
아, 카서스 또 정글 먹으러 간다, 이씨. 좀 같이 에스코트 해주지. 왜 미포 약해?
온다! 뭐, 포커싱!
아, 아, 포커싱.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글이 너무 엄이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나이스.
야, 너 희생을 잊지 않을게요.
끝나나?
응, 끝났다.
오케이.
미드 차이네?
깔끔하게 이겼는데?
미드가 바뀌니까 게임이 이기는데?
내 번개는
전판 개.
으.